안녕하십니까. 장마전선이 점점 북상하더니 이번에는 영서북부에 엄청난 물폭탄을 쏟아붓고 말았습니다. 무려 육백 밀리미터가 쏟아진 철원은 네 개 마을이 침수돼 이백 명의 주민들이 긴급 대피했습니다. 강화길 기자가 침수 마을 현장을 취재했습니다.
마을 전체가 호수로 변했습니다. 집들이 마치 물속에 떠있는 것 같습니다. 물이 들이치자 주민들은 아이를 품에 안고 서둘러 대피했습니다. 미처 빠져나오지 못한 주민들은 일일구 구조대가 보트를 타고 구해냈습니다.
무서웠지. 옥상에 있었지. 옥상에서 있어.
가재도구들은 속절없이 물살에 쓸려나갑니다. 제가 서 있는 곳은 생창리 마을 한 복판입니다. 어른 무릎만큼 물이 차오른 것이 벌써 세 번째입니다. 오전 한때 비가 잦아들자 자원봉사자들이 나서 복구를 도왔습니다. 하지만 오후부터 다시 비가 쏟아지면서 마을 전체가 순식간에 물바다가 됐습니다.
난감해요. 난감하고 뭐 이제 뭐 할 것도 없고 뭐 이렇게 비 오면은 뭐 이제 끝난 거예요.
제기를 도왔던 자원봉사자들이 허탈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.
기껏 해서 어느 정도 복구를 해놨는데 다시 물에 침수가 된다니 이거 안타깝기만 한 그런 실정입니다.
집에 들어갈 수 없는 여든다섯 살의 어르신은 물에서 나오지 않고 망연자실한 채 지난 슬픔을 토해냅니다.
<laughs> 이러고 산다고. 근데 이게 이게, 이게 자꾸 드나들어서는 안 돼.
지난 일 일부터 철원에는 무려 육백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쏟아졌습니다. 결국 북한에서 흘러내려오는 한탄천이 오후 두 시쯤 범람했습니다. 인근에는 두 개 마을 이백 가구 삼백칠십 명의 주민이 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민간인들이 들어갈 수 없는 민통선 아니어서 더 이상 취재가 불가능한 상황. 주민들이 보내준 하천 범람 영상들입니다. 하천둑이 무너지면서 순식간에 논에서 길로 물이 들어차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는 마을도 금세 커다란 물동이에 갇혀버렸습니다. 주민들은 마을회관과 군부대 등으로 몸만 피했습니다. 대피시킨 거 이게 있나요? 아니면 어떤 상황인가요?
대피했어요. 아래 동네 지금 물 들어오기 시작했어요.
이십사 년 만에 다시 겪는 물난리입니다.
쪽에서 하송저수지라는 그 큰 저수지가 있어요. 바로 이북에. 근데 그걸 물을 확 갑자기 열어놓은 것 같아. 그러니까 이 저 한, 한탄천이 그냥 확 추위가 올라가면서.
하루에만 철원 지역에서는 네 개 마을이 침수돼 이백여 명이 대피했습니다. 하천마저 감당해내지 못하는 기록적인 폭우에 주민들의 삶터가 무참히 짓밟혔습니다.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.